저희 할머니 명의로 차를 샀습니다.
음.
보니까 피해자가 주차 그거를 쏘아가지고.
아, 뱃살 때문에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바지를 입, 바지 입을 때 아니에요.
아, 뱃살이 어딨어요? 아, 그 저도 그런데
저 집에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는.
많이 이렇게. 에, 저도 안 보여요, 사실.
아, 갑자기
네, 뭐 요러- 요렇게 할게요. 네. 손목은 더 고민해보세요.
왜요?
아니에요? <laughs> 살찌도 많이 하시고 하니까.
승부 하려고 왔는데.
자, 일단 아까 드리던 게 있는데. 이거 세 개는 우유 소금.
이거 진짜 존마탱
이건 참기름. 이것도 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팡 하는 거.
리벳 어 디테일 손이 많이 가겠다.
이거. 응. 참기름 한번 먹어볼래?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왜?
일단 이거 다운이 먹어 그럼. 맛있어 그것도?
음. 음.
아, 참기름 냄새가 있어서 너무 요리 느낌이다.
음.
나 지금 배불러가지고 이거 우유 먹을래.
밥 비벼 먹어야겠는데? 어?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음.
먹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아, 근데 이거 딱딱하다.
더 숙여봐.
약간, 아, 이건 약간 방앗간 냄새가 나고.
아니, 이거 한 번 그래도 경험해봐.
음, 뭔가.
어. 응.
이거는 그, 그 냄새가 나.
어?
그 샤보텐에서 깨 주잖아. 그럼 깨 빠잖아.
응.
그럼 그 빼, 깨 냄새가 나. 음, 음흠,
또 새롭지?
음흠. 아, 그래도 이게 더 맛있어.
그거는 딱 그 정도만 먹으면 되고, 좀 물릴 수가 있을 것 같아. 계속 먹으면. 계속 먹어.
음.
집이 좋아야. 어우, 이제 못 먹겠다. 맛있다. 아, 반만 더 먹고 싶다.
자, 사월이.
홍아, 이거 안, 안 먹고 싶어, 이제?
어, 나 바로.
아, 반만 먹고 싶은데.
멈춰.
반만 잘라서 먹을게.
음, 음. 하나 반을 혼자 먹는 거잖아. 난 지금 하나 먹었는데.
어, 왜? 그럼 안 돼?
나중에 먹을 때 하나 반 내가 다 먹는다?
너나. 왜? <laughs> 그건 안 돼.
이거.
어, 쓰리엠이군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아니야. 짜란. 어때? 마음에 들어? 사월이가 찜했네. 응? <laughs> Thank you. 밝아. 사월아, 산책 나오면 누나 말은 듣지도 않아. 응? 사월이에요. 사월아, 뭐야?
<laughs> 너무 귀엽잖아. 음.
아무 일도 없었어. 그냥 추위에 떨다가 뛰어온 거밖에 기억이 안 나.
진가?
응.
누워.
서로 어, 고민 많이 하지 말라고.
어, 맞아. 어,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지 맞아.
어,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요즘 같은 시대는 좀 빨리 하는 사람이 더 이득이다. 아, 그 업, 프랩 사장이 먼저 결제 다 하고.
어, 매번 프랩 사장님이 이렇게 하네.
그니까 재밌어. 모임이 되게 좋아해, 다들.
자.
뭔가 만나서 되게 인사이트를 많이 얻어. 너무 뭔가 강요하지 않는 모임이라 좋은 것 같아.
어떠라? 산책 나왔어요. 응?
두 분 그 박사님께서 되게 좋은 얘기, 현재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얘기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개인으로서 이런 바뀌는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행동을 하면은 더 좋은지, 시간을 어떻게 하면 서바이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뭐가 이렇게 낮지? 얼굴에? 뭐지? 부각. 맛있죠. 와, 내가 아침부터 끓였어.
고마워.
맛있을 것 같아요. 후추 몇 번?
두 번.
두 번. 끝. 드세요. 이거 남았어, 나. 우리 서로 먹여주게 하자.
<laughs>
<laughs>
짠.
백화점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자, 블루베리, 바나나, 그릭 요거트, 꿀. 앉아, 앉아. 허리 앉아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허리 앉아, 앉아, 앉아. 이렇게 <laughs> 말해야지, 그냥 알아듣고 그냥 이놈아.
떨고 있어. <laughs>
어? 안 놀아줘 우리 서울이.
거미를 되게 맛있게.